걸 알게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혼자 아프면 서럽다는 걸 잘 알기에 수술 후 혼자인 그녀가 걱정되어 챙기다 보니 결국 많은 고민과 과정 끝에 지금은 알콩달콩한 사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근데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. 늦게 만난 사이이다 보니 하루라도 빨리 같이 있고 싶은 저와 달리 늦게 만났으니 더 신중하게 서로를 알아가자는 그녀. 저는 어찌해야 할까요? 영탁님, 그리고 여러분, 그녀가 저에게 완전히 마음을 정할 수 있게 응원해 주세요. 교제하면서 저희의 마음을 다독여준 노래 찬찬이를 신청합니다. 자, 영탁 랩핑버스 일 호 기사님의 사랑 이야기였습니다. 자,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영탁님을 장애 응원하며 영탁님을 사랑하게 된 남자 토닥토닥 임치영입니다. 지금은 현 폼 미친 버스 기장 토닥토닥 임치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오늘 두 분이 같이 오셨나요?
네, 같이 왔습니다.
아, 어, 어디, 어디 계세요? 아, 바로 옆에 계시네?
네.
아, 네.
<laughs>
안녕하십니까. 아이고. 어, 그, 형님, 그, 어떤 모습에 이렇게 넘어가셨어요?
지금 이 모습.
아이고, 참. 어, 그 참 이 고민이, 아, 이게 고민, 정말 고민이 아, 크시겠는데. 여, 여기 이 많은 분들이 계시고 제가 앞에 있는 이 순간, 이 곳에서 한번 제대로 고백 한번 해보시죠.
언제나 내 곁에, 나는 당신 곁에. 우리 천천히 앞을 보며 또 영탁님 덕질 뒤에서 크게는 응원은 못해도 같이 예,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예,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때요? 같이 가실래요? 말씀하세요. 지금 여기에서 얘기한 거는 앞으로 못 물러요. 이거 다 이게 다 증인이고 계시니까 같이 가실래요? 네. 사랑합니다.
아, 여러분 박수 좀 크게 주세요. 아, 아, 부끄러우실 수 있으니까요. 예, 쑥스러우실 수가 있으니까. 아, 와, 형님 너무 멋있네요. 형님 너무 멋있으시고, 어, 우리 누나죠? 예, 누나도 어떻게 마이크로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제가 아플 때 어, 저한테 많이 힘이 돼주고, 그리고 지금도 뭐 제가 이렇지만 항상 예쁘다 예쁘다 해주고 사랑해주는 네, 정도 씨한테 고맙고요. 제일 좋은 거는 제가 영탁님 덕질을 하는데 많이 응원해주고 있거든요. <laughs> 제가 지금까지 혼자이다가 이제 좋은 사람 만났는데 혹시라도 이제 덕질하는 걸 반대하는 분을 만나면 이렇게 콘서트장을 올콘을 못 하잖아요. 근데 혹시라도 제가 몸이 안 좋으면 콘서트를 못 갈까봐 미리미리 챙겨서 콘서트 <laughs> 가야 된다고 건강도 챙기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.
저도 내려가도 될까요?
아, 저희끼리 어, 작은 약속을 하나 하고 올라왔습니다. 어, 두 분을 위해서 신청곡을 불러드려야 되는데 음, 찬찬히, 아, 이거 무반주인데 근데 아마 여기 계신 어, 몇천 이 많은 분들의 하모니가 하나로 어우러지는 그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반주가 아, 준비가 돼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자, 후렴 부분을 찬찬히 찬찬히 가네요. 우리 만남이 얼마나 귀한가요. 서두르지 말고 경치도 보면서 한 발 두 발 가자고요. 찬찬히 찬찬히 따라와요. 내 손 꼭 잡고 붙어서 걸어가요. 돌짝길도 좋고 꽃길은 더 좋아. 오래 봐요 우리 오래. 두 분 어, 사랑 응원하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하실래요? 형님? 어떻게?
예, 항상 우리는 한마음 한뜻으로 영탁님을 응원하고 예, 항상 즐겁게 함께하겠습니다. 예, 모두 고맙습니다.
누나도 한 말씀 하실래요?
맨날 본인보다 영탁님이 우선이라고 <laughs> 맨날 그래도 영탁님 사랑합니다.
아무튼 제가 아까 약속한 거 지킬게요. 네. 자, 아, 이렇게 박수 한번 주세요. 네.